이번 방송은 스포원 일 주년 프로모션 가입 회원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가전제품 영수증 추첨 이벤트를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먼저 일 등 상품부터 차근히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당첨자는 임태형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포원 스포츠센터에 일 년 회원가입했는데 이렇게 좋은 경품까지 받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. 어, 여기 분위기도 너무 좋고 시설도 너무 좋은데 네, 운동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쿠커 잘 사용하면서 네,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이 등 다이슨 에어랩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당첨자분은 양준성님, 다이슨 에어랩 축하드립니다. 이 등 삼성 건조기 추첨 진행하겠습니다. 김태용님 축하드립니다. 다음 사 등 삼성 로봇 청소기 추첨 진행하겠습니다. 사 등 삼성 로봇 청소기 나경원님 축하드립니다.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삼 등 삼성 김치냉장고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삼 등 삼성 김치냉장고 조용원님 축하드립니다.
어, 우선 스포원 일 주년 그 프로모션에 삼 등 당첨된 조용호 회원입니다. 우선 이렇게 새해부터 모든 회원분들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참 마련해 주신 스포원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좀 먼저 전해드립니다. 어, 이렇게 운동 현재 다이어트 진행 중인데 음, 뜻밖의 행운이 좀 찾아와서 너무 감사하고 새해부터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스포원 운동하면서 좋았던 거는 어, 기구가 이제 세계 일 등 기구라고도 알고 있는데 운동할 때 너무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육 년에도 앞으로도 스포원과 함께 어, 꾸준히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 이 등 삼성 냉장고 양쥐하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이제 대망의 마지막 일 등 삼성 칠십오 인치 티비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.
일 등 뽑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 당첨자분은 김민정님 축하드립니다.
저희 아이가 여기 작년부터 다니고 있는데 시설도 좋고 선생님들도 좋은 것 같아서 지금 고민하다가 어, 올해는 한번 해보자 해서 등록을 했는데 스포원에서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셔서 올해 운이 좋은 것 같고 제가 일월에 생일이었거든요. 일월에 생일인데 생일 선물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
스포원 일 주년 기념 이벤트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. 당첨되신 회원분들께 축하의 말씀드리며 당첨자분들께는 경품 증정 후 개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스포원 스포츠센터는 앞으로도 회원님들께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를 선사하여 일상도 충전되고 스포원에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한 시간 두 시간 및 스포원을 이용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경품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